대통령에 대한 오해가 또 많이 생겼어요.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이승만은 독재자다 하는 프레임이 씌워가지고 많은 세월, 한 60년 가까이 그런 세월이 잘 몰랐던 게 있어요. 그 태양이 구름에 가려가지고 있어서 그 얘기를 이승만 대통령이 과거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있었는데 뭔가 하면 3.15 부정선거 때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막 관뒀으면은 진짜 영웅 대접받았을 거예요. 대통령 선거를 나와 마지막으로 사선이야 사선 나오는데 이때 이승만 대통령은 조병옥 박사가 병환으로 별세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대통령 됐습니다. 그 부통령 선거, 이기붕 부통령 선거 때 그때 사전 투표 몰래 집어넣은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부정 이거 큰일 돼서 마산부터 이게 터져가지고 3.15 부정선거가 1960년 3월 15일입니다. 그 부정선거로 인해가지고 4월 19일 날 4.19가 터지지 않았어요? 4.19 터졌을 때 최인규가 그 당시는 내무장관입니다. 하도 경무대로 들어오니까 발포 명령을 내렸어요. 그때 죽은 사상자가 186명이 죽었어요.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부상당한 사람들 찾으러 갔어요. 어디 가면 경찰병원에 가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불의를 보고 저항하지 않는 민족은 희망이 없다. 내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불의를 보고 저항하지 않는 사람 민족은 희망이 없다 하고 위로해주고 내가 잘못했다 해가지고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그 성명서가 4월 26일 일주일 만에 하야하겠다. 그러니까 대통령 차를 내줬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이거 타고 갈 수가 있나? 나는 차 안 타겠다. 왜? 내가 실수를 했으니까 난 걸어가겠다. 유화장까지 걸어가다가 도중에 도저히 힘이 없어가지고 그때 연세가 85세거든. 그러니까 차로 모셨는데 유화장까지 내가 그 주변의 역사를 한번 좀 공부를 해봤어요. 이 사람은 그 실수는 뭐냐면 나이가 너무 들게 되면은 내려놔야 되는데 노역은 사실 여러 사람이 붙인 겁니다. 각하가 아니면 이 나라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평생 독립운동을 하고 나라를 위해서 애썼기 때문에 완전히 그 카리스마라든가 영웅의 신적인 존재가 됐던 거예요. 그 우리가 우상을 세운다 그러잖아요. 우상을 세우게 되면은 뭐가 들어와요? 제단에 먹이가 들어오죠. 제사단 들어오게 되면 누가 먹습니까? 사람이 갖다 먹어. 그래서 우상화 시킨다 그래요. 김일성도 그렇고 우상화를 시켜놓은 밑에서 먹을 나가리가 많이 생겨요. 그런 밑에 사람들을 갖다 잘 헤아리지 못하고 놓지 못한 것은 큰 후회가인데, 내가 주변 역사를 보니까 아랍의 봄이라고 그때 아랍에도 민주화운동이 벌어졌습니다. 2011년도에 2011년 3월 15일 날 시리아, 최근에 뭐 시리아 난민 뭐 생겼다고 그러잖아요. 이 아사드 정권이 자기 백성이 아사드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 학생들이 써놨어요. 벽보에다가. 그 승질 나가지고 그때부터 막 총으로 제압을 했는데 몇 명이 죽었는가? 12만 명이 죽었어요. 12만 명. 그 정보를 안 내놨어요. 12년 동안. 그러면서 난민이 500만이 난민이 생겨가지고 뭐 한국에 좀 들어왔을 거예요. 유럽으로, 프랑스로, 독일로, 뭐 근데 난민이 들어온 나라가 망한 데서 막은 나라도 몇 군데 있고 그런 독일에서 좀 많이 받았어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 모택동이 그 시절입니다. 1966년부터 10년 동안 문화혁명을 일으켜요. 문화혁명. 이때 죽인 사람이 한 200만 명 이상 죽었어요. 다 독재자들은 그 캄보디아, 크메르 루주에서 폴포트 정권이 킬링 필드를 해가지고 지식인들, 자기 민족을 죽이는 거예요. 300만을 죽였어요. 그 다음에 뭐 스탈린 같은 거는 하도 수천만 명을 죽이고 뭐 정신이 없어요. 그래 이승만 박사는 뭘 했는가 하게 되면 일주일 만에 자기 명령에 이런 것 아니에요. 내무부 장관이 알아서 한 거예요. 그래서 최인규가 나중에 사형으로 부정선거의 결과는 사형입니다. 앞으로 한국에 놀라운 역사가 생기는데 부정선거가 밝혀지게 되면 죄목이 무기징역이다 이런 거 없어요. 부정선거는 사형입니다. 그다음 또 하나가 있어요. 여적죄. 적을 이롭게 하게 되면은 무기징역 없어요. 사형입니다. 여러분 그런 역사적인 현실을 꼭 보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국에도 부정선거로 시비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걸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계엄을 내린 것도 부정선거를 찾기 위해서 한 원인이 되는데 이승만 박사가 자기 실수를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거 가만히 보게 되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다윗이 다윗. 다윗이 정권을 잡았을 때 여러 가지 실수를 많이 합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맹장 누구죠?
요압, 아 저기 압살롬.
압살롬. 압살롬 장군이 용맹스러워요. 근데 압살롬 장군의 처가 우리아인데,
아니지. 다윗 저기 압살롬의 처가 우리아는 그거지. 그 저기 우리아는 남자지. 우리아의 밧세바.
밧세바, 그 맞아요.
우리야.
착각했는데 우리아의 처 밧세바를 갖다가 마음에 두고 자기 장군 부하를 갖다 전쟁터에 보내요.
밧세바.
우리아를 보냈지.
그 우리아를 보내는데 그 우리아가 그 전쟁에서 죽게끔 만들어요. 적진을 보내니까. 이것도 간접적으로 살인죄를 범한 거예요. 살인죄를 범했고, 그 다음에 또 밧세바를 취한 것은 정식으로 얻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간음죄에 걸려요. 큰 죄를 범했는데도 하나님이 나단이 지적했을 때 회개하고 하나님께 참회를 구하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셨어요. 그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성군 다윗도 허물이 있습니다. 큰 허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어요. 내 마음이 아픈 자다. 조그마한 실수가 있더라도 백성들을 잘 다스렸다. 오늘은 제가 이승만 박사를 오해했던 그 멤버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 제가 국민학교 6학년이었는데 대학교 1학년, 2학년 다니는 선배들이 뭐 서울대교, 고대 이런 학생들이 작년에 1924년 3월 26일 날 저길 찾아갔습니다. 현충원에 59년 만에. 제가 그동안 이승만 정권을 갖다가 무찌르고 넘어뜨리고 동상도 넘어뜨리고 이렇게 정권을 엎어뜨렸는데 자기가 한 60년 살다 보니까 이 대한민국의 공로는 이승만 박사다 하고 화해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들은 몰랐습니다. 역사적인 화해가 생겼습니다. 그 내년이 이승만 박사 150주년, 그 다음에 돌아가신 지가 60주년 기념을 해가지고 많은 이승만 알기 운동이 전국으로 벌어질 겁니다. 우리 단체에서도 이승만 바로 알기 캠페인을 벌이고 있어요. 그래서 전번에도 이승만 기념관이 없어가지고 우리 그 단체에서 5억을 모았는데 또 제가 식사를 하다가 바라보더니 서울고등학교 대표가 그래요. 한 사람 돈 많이 벌어가지고 10억을 냈대요. 그 15억을 모아라 갖다 했는데 그만한 단체도 드문데 이제서야 우리가 그 고마움을 알아요. 아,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부모님이 살았을 때 부모님의 고마움을 몰라. 돌아가시고 나서야 하나 둘 이해하듯이 우리 민족이 이승만 박사의 고마움을 깨닫기 시작을 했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가 하게 되면 미국의 브로드웨이가 있습니다. 브로드웨이 하게 되면 로마가 장군들이 승전을 가듯이 현대판에서는 브로드웨이, 미국에서 네 사람이 승전길을 걸어서 카퍼레이드를 했는데 제일 먼저 간 사람이 맥아더 장군이 쫙 갔을 때는 브로드웨이 그 수많은 몇 킬로 되는 거리를 갖다가 전부 다 문을 닫습니다. 전부 문을 닫고 위에 올라와서 꽃가루를 뿌려요. 그때 그 행진장이 쫙 지나고 오픈카를 타고 지나가는데 맥아더가 그걸 탔고, 그 다음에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노르만드 작전 성공해가지고 2차 대전 승리로 갔고, 그 다음에 처칠 대통령이 처칠 수상이죠. 영국 수상이 갖고 동양에서는 이승만 박사가 그 길을 한번 걸었습니다. 카프레이드. 세계적인 영웅이에요. 미국에서는 굉장히 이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60년도 잘 몰라가지고 교육을 잘 못 봐가지고 이승만에게 오해가 있었는데 대한민국을 건국시킨 사람이에요. 건국의 아버지입니다. 만약에 이승만 대통령이 그 당시 그 결단을 안 내렸으면 여러분들은 이북에서 태어나고 이북에서 살았을 겁니다. 그러면 똑같이 지금 이북은 어때요? 전 세계에서 가장 독재 국가고 가장 가난하고 먹을 게 없어요. 그러나 우리 이만큼 살게 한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기반을 깔아줬기 때문에 이게 됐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 우리가 화해를 하고 위대한 화해를 하는데 이제는 세대 간의 아버지와 아들, 그 다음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 그 다음에 아픈 자와 건강한 사람, 모든 세대 간에 화해를 할 수 있는 그 길을 금년에 열어야지 우리나라에 새로운 희망이 생기지 않겠는가. 실수를 했더라도 용서하고, 그러나 이승만 박사님이 마지막 유언기도를 제가 다시 하고 간단히 정리를 하겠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나라 걱정이야. 돌아가실 때까지 제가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천명을 다하여 감에 아버지께 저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늙어버렸습니다. 바라건대 우리 민족의 앞날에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오직 주님께 맡기고 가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양자 이윤수 선생에게 한 유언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끝까지 돌아가서 90세에 돌아가셨어요. 20살부터 70세, 70년 동안 엄청난 세월을 갖다가 인고를 했고, 그 당시 하와이 갔을 때 마르코스는 굉장히 돈을 많이 가져갔어요. 돈을 많이 가져갔었는데 부유하게 살았습니다. 독재자인데 이승만 대통령이 아무것도 안 가져갔어. 조금 10달러 들어오면 모아놓고 모아놓고 내가 한국에 돌아가겠다고 여비 마련하느라 애를 써가지고 이렇게 아주 근검절약하게, 사실 우리 이승만 대통령 생각할 때 이런 지도자를 주신 것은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나라에는 민주라는 개념, 자유라는 개념도 없어요. 갈라디아 5장 1절처럼 종의 멍에를 다시 매지 말라고 우리에게 당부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는 불의를 보고 참으면서는 안 됩니다. 나쁜 건 나쁘다, 옳은 건 옳다 구별할 수 있는 지식이 있고 이 나라의 진정한 민주주의가 꽃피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박수!